21번. 21번이 내가 보기에는 여기 들어오는 게 아니라 10번대로 들어와야지 맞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이런 주관식이 내고 싶었나 봐. 그러니까 이제 y는 2의 a승이라, x승이라는 이런 그래프가 있는데 여기에 p랑 q가 이렇게 있어. P랑 q가 이렇게 있고 요 기울기가 m이래. 이 기울기가 m이야. 그리고 요게 수직이 되게끔 마이너스 m인가? 수직이 아니라 그냥 기울기가 마이너스인 거지. 마이너스가 되게끔 이렇게 평행하게 두 개 잡았어. 그리고 얘랑 만나는 여기가 뭐였냐? 뭐야 이거 A랑 C인가요? A랑 C. A랑 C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네가 이 Y축이랑 만난 얘가 아 그림 그지 같네. 얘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여기가 B란 얘기지. 모르겠다. 잘못 그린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일단 그릴게. 그랬더니 이제 뭔 일이 발생하냐면 얘가 지금 1이고 얘가 지금 4란 얘기니까 1대 4인 형태거든. 그치? 잠깐 여기가 B가 맞냐? 얘가 P지, 얘가 P. 아, 그래프 그리는 게 진짜 세상에서 제일 귀찮고 괴로워. 얘가 A, 2의 A인데 얘가 1대 4란 얘기는 이렇게 내렸을 때 얘도 1대 4란 얘기거든. 그러니까 얘가 지금 4A, 0이 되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요 직선을 L이라고 놔봤나? 없네. 그러니까 요 직선을 좀 구해보면 요 직선이 y는 마이너스 m에 x 마이너스 a에 2의 a야. 그래서 마이너스 mx에 am 더하기 2의 a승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얘 x절편이 뭐가 나오냐면 x절편이 괴로워. M분의 am 더하기 2의 a승 이렇게 되겠다. 그치? 얘가 이렇게 돼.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가 지금 b, 2의 b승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를 해주면은 m분의 bm 더하기 2의 b승, 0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뭔 짓을 할 수 있냐면은 얘가 1대 아까 4라는 거 이용해서 a가 4a, 0이 나오는데 걔가 지금 얘란 얘기지. 그치? 그러니까 4a랑 m분의 am 더하기 2의 a승이랑 같대. 그래서 3am이 2의 a승이랑 같다라는 이런 식이 하나 나와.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또 뭔 짓을 하고 싶냐면 여기에서 AB 길이냐? AB 길이의 3배가 AB 길이의 3배. AB 길이의 3배가 요거의 3배가 요거의 요 길이 같은데 요 길이가. 그치? 그러니까 지금 얘랑 얘랑 기울기가 똑같은 닮음이 되는 거니까 Q에서 내린 얘를 내가 H라고 해볼게. H. 그러니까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닮음이야. 아니, 닮음이죠. 1대3으로 닮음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4A니까 여기가 지금 12A가 돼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치? 그러니까 이제 한번 내려볼게. 얘가 지금 여기 좌표가 B죠, B. 그러니까 M분의 BM 플러스 2B에서 뭘 뺐더니? B를 뺐더니 그게 12A가 된다라고 구할 수 있어. 그치? 그래서 M을 다 곱해주면은 BM, BM 날라고 2의 B승이 12AM이라는 걸 알 수 있네. 이렇게 두 개 알 수 있어요. 그치? 그 다음에 이제 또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첫 번째에서 했었던 이제 PQ, 요 PQ 길이, 요 기울기가 M이라고 했으니까 요 PQ를 좀 구해보면 B-A분의 2의 B승 마이너스 2의 A승, 얘가 M이란 얘기죠. 그치? 얘가 M이래. 아, 진짜 너무 힘들다. 12AM에 2의 2의 3의 얘가 9AM이고, 그치? 얘가 9AM인데 그게 BM-AM이래. 맞니? 그러니까 얘가 10AM이 BM이란 얘기니까 아, B가 10A라는 게 나왔어. B가 10A래요. 그치? B가 10A라는 까지 나왔다. 아, 그 다음에 또 이제 요거 네모 친 거 가지고 문제를 좀 풀 건데 얘랑 얘랑 보면은 얘를 4배 시키면 4 곱하기 2의 A승이 2의 B승이랑 같은데 B가 2의 10A래요. 그러니까 4가 2의 제기랄 뭐가 잘못됐지? 아, 2의 9A래. 2의 9A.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 그치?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올 수 있는 값이 A가 9분의 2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B가 9분의 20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아, 둘이 더해가지고 뭐 하면 이렇게 답 나오겠죠. 아무튼. 그래서 얘는, 그 전까지 10번 때 많이 나왔는데, 각자 좌표들을 가지고 관계식을 좀 가져온 형식이어가지고, 몰라. 이거 풀이를 쓰면, 이런 문제 풀이 쓸 때마다 이게 항상 이 더러워가지고 좀 풀기 싫긴 한데, 좌표만 좀 잘 가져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좌표 가져와서 그 관계식 가지고 이제 그거에 대한 관계식 구하는 거. 그러니까 이런 것들 A를 직접 구할 수가 없다고. 관계식에서 A를 직접 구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 가끔 이런 문제 나오는데 난 이렇게 얘기해 볼게. 이렇게 얘기해 볼게. 아, 어떻게 얘기할 거냐면 얘가 이거 풀이는 뭐 저기 멈춰놓고 쓰면 돼. 이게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랑 다항함수를 연립시켜 놓은 문제들이 가끔 나와요. 이 연립시켜 놓은 문제가 나오는데 뭐 예를 들어 뭐 2의 a승이 로그 a의 뭐 4다 뭐 이런 식으로 문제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맞나? 뭐 대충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a 값을 전혀 구할 수가 없다고. A 값을 구하려고 노력하지 마. 아이고, 구하려고 노력하지 마. 나올 수가 없어. A 값이 나올 수가 없어. 아, 뭐 가끔 나올 때도 있어. 뭐 예를 들면은 2의 a승이 뭐 4, 4, 2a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a가 1이라는 건 나올 수 있지. 이건 특수한 경우 빼고는 a 값을 구할 수가 없어. 그래서 요거 가지고 관계식을 찾아서 치환, 치환, 치환 시켜주는 문제들이 필요해. 아, 이거에 대한 영상을 내가 한번 더 찍어볼게. 나중에. 그래서 얘는 직접 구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좌표 잡고 관계식으로 풀어주시면 돼요.